싱글맘으로서 아이를 키우면서 매 순간 고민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지출 줄이기인데요. 특히 매달 고정적으로 나가는 통신비, 전기세, 가스비와 같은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 줄이기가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아직도 인터넷 요금 3만원대, 4만원대로 비싸게 쓰고 계신가요? 아니면 약정 끝났는데 귀찮아서 그냥 쓰고 계신 것 아닌가요? 저는 이혼 후 경제적 자립에 대한 불안감이 있었는데 5년간 3억을 모을 수 있었던 것은 작은 실행력에서 결국 비롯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통신비 절약, 그 중에서도 인터넷 약정이 끝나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갈아타셔야 할 알뜰 인터넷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거예요. 바로 LG 헬로비전 인터넷이에요. 왜 제가 이 알뜰 인터넷을 추천하는지, 특히 현금 48만 원을 받는 것보다 왜 장기적으로 이게 훨씬 이득인지 꼼꼼하게 따져볼게요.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요금이죠. 도대체 얼마나 저렴하길래 제가 이렇게 강조하는 걸까요? 제가 알아본 바로는 LG 헬로비전 인터넷 100메가 기준 월 요금이 타사 대비 작게는 4%에서 많게는 30%만큼 더 저렴해요. 몇천 원 아껴서 뭐 하냐고요? 이 몇천 원이 1년이 되면 12만 9,600원이 돼요. 저는 이 돈으로 미국 S&P 500 ETF를 6주 더 사고 싶어요. 그런데 이런 이야기하면 꼭 나오는 질문 있죠. 요금 할인형 쓰면 사은품 48만 원 못 받잖아요. 맞아요. 당장 사은품을 많이 주는 곳이 좋아 보일 순 있어요. 요즘 나라에서 주는 지원금이라고 인터넷 가입하고 48만 원 챙겨가라는 광고도 많잖아요. 그런데 냉정하게 계산해 볼게요. 3년 약정 기준으로 사은품 48만 원을 당장 받는 곳과 매벌 요금을 할인받는 LG 헬로비전의 3년 총액을 비교해보면 어떨까요? 월 요금이 워낙 저렴하다 보니 3년 총액을 합산해보면 LG 헬로비전이 결국 훨씬 저렴해요. 당장 큰 돈을 받는 것보다 매달 나가는 고정비를 낮춰서 장기적으로 지출을 최소화하는 것이 우리 싱글맘들 그리고 살림하는 모든 분들에게 훨씬 안정적인 경제적 실행력이 아닐까요? 그리고 또 하나, 모바일 결합이나 가족 결합하면 그래도 사은품 받는 쪽이 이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요즘 통신사별 결합 조건 너무 빡빡하거든요. 고가 요금제만 결합이 된다든지 결합 인원수가 제한적이든지 차라리 요즘 대세는 알뜰폰에 알뜰 인터넷 조합인 것 같아요. LG 헬로비전은 알뜰폰 브랜드 헬로 모바일로도 유명하죠. 알뜰폰이나 알뜰 인터넷 모두 통신 3사의 망을 임차해서 쓰는 방식이라 품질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요금을 확 낮춰줄 수 있어요. 가족 구성원 모두 알뜰폰을 쓰고 알뜰 인터넷을 쓴다면 통신비는 정말 드라마틱하게 낮아질 거예요. 이게 바로 현명한 절약의 시작이에요. 알뜰폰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은 분은 하단에 제 이 영상을 참고 부탁드려요. 이제 두 번째 고민, 바로 품질이에요. 500메가 이상급 인터넷부터는 LG U+와 완전한 동일망을 제공해요. 유사한 망이 아니라 그냥 같은 망을 임차해서 쓰는 방식인데요. 통신 3사망 그대로 쓴다는 거죠. 품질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주 궁금해하시는 대칭형, 비대칭형 문제도 짚고 넘어갈게요. 대칭형이란 업로드와 다운로드 속도가 똑같은 방식, 비대칭형은 다운로드는 빠른데 업로드가 느린 방식인데요. 설치 희망 지역과 주거 환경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LG 헬로비전도 당연히 대칭형을 제공을 해요. 다만 만약 우리 집이 LG 헬로비전을 써서 대칭형이 안 된다면 그건 주거 환경의 문제라서 다른 통신사도 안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결론은 500메가 이상급은 LG U+와 100% 동일망으로 대칭형도 가능하고 요금은 더 저렴하다는 것이 핵심이에요. 그리고 한 가지 더, 꼭 기가 인터넷을 써야 할까요? 물론 좋죠. 하지만 우리가 엄청 스케일이 큰 게임을 한다거나 몇십 기가짜리 파일을 업로드, 다운로드하는 전문가가 아니라면 어떨까요? 그냥 웹서핑, 유튜브, 넷플릭스, 가벼운 온라인 게임 정도 하는 일반적인 사용 환경이라면 100메가 인터넷도 충분해요. 보통 LTE 속도가 30에서 80Mbps 정도인데 LG 헬로비전은 160메가 속도까지도 제공하거든요. 기가 인터넷 요금 내면서 속도 낭비하시지 마시고 합리적인 LG 헬로비전 160메가나 500메가로도 충분히 빠르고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TV는 어떨까요? 요즘 TV는 채널수보다 OTT가 제일 중요하죠. LG 헬로비전은 유튜브, 넷플릭스, 티빙, 쿠팡플레이, 웨이브, 디즈니 플러스까지 국내 최다 OTT를 제공해요. 고객 후기도 가성비 좋다는 평가가 정말 많아요. 자, 그럼 어떤 상품을 골라야 할까요? LG 헬로비전은 특이하게 인터넷 단독으로도 가입을 해도 저렴한데요. 다른 곳은 사은품 혜택 다 가져가려면 인터넷과 TV 결합이 필수인데 말이죠. 1, 2인 가구 경우에는 무선 전용 500메가 인터넷이 월 17,000원으로 가장 가성비 좋은 선택이고요. 3, 4인 가구에서는 1기가 인터넷이 월 21,100원으로 매우 저렴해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꿀팁이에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영상 아래 더보기에 있는 직영몰 링크를 통해서 가입하시는 분들에게만 드리는 단독 혜택인데요. 바로 6만원 상당의 설치비 면제 혜택이에요. 이 링크가 아니면 혜택을 받지 못하니 꼭 아래 링크로 들어가시고요. 제휴카드 할인도 빵빵하게 되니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제가 이 직영몰을 추천하는 이유는 바로 믿을 수 있는 본사 직영몰이기 때문인데요. 인터넷 가입한다고 여기저기 개인정보 남겼다가 전화 폭탄 받아본 경험 한 번씩은 다 있으실 거예요. 여기가 바로 그런 걱정 없이 믿고 가입할 수 있는 본사 직영몰이에요. 단 설치 가능한 지역이 있으니 홈페이지에서 꼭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은 알뜰 인터넷의 끝판왕 LG 헬로비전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현금 48만원을 당장 받는 유혹보다 장기적으로 월 지출을 최소화해서 우리 집식 경제에 최소한의 안정감을 확보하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한 소비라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지금 인터넷 요금 약정이 끝나면 바로 이 아래 직영몰 링크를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갈아탈 예정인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짠테크 꿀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